영상 시작 좀 부탁드립니다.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설정, 맞춤 알람이 아닌 전체 알람을 꼭 해주셔야 제 알람이 제대로 갑니다. 자, 쿠모탑 오늘도 가보겠습니다. 야, 점검 완료. 크리스탈 시원하게 3000개 주는 것 봐. 300개 주는 옆집과는 차원이 다르구만. 콜라비 뽑아볼까? 나오겠어? 기대해봐도 되나? 오! 야! 보라색!
그렇게 부드러워서야 되겠어?
아, 근데 호밀이야. 아. 한 번 더! 오! 야, 또! 풋.
두리안 폭탄 나가신다.
두리안 별로예요? 야, 또 있어!
순 없을 거야.
야, 뭐야! 야, 나 에픽 2개 났어! 야, 콜라비까지 나왔다? 야, 이 운 이거 맞아?
두리안 폭탄 나가신다.
야, 이것도 이거 나오네? 야, 이거 맞아? 왜 이렇게 잘 나와? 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예요? 불안하게.
빨 백중이지.
아니, 나 근데 진짜 과금 별로 안 했거든요? 근데 거의 삼성이야. 나 그리고 게임도 하루에 1시간밖에 안 하는데도 이래. 아니, 딱 말해봐요. 지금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 뭘 키워야 돼? 나 지금 골고루 골고루 막 그 진짜 킹덤으로 따지면은 하나만 집중 못하고 방황하는 약간 뉴비거든요? 골고루 골고루 막 분산 투자하는 그런 뉴비야. 지금 딱 그 하나만 잡아서 키우라고 하면은 뭘 키워야 돼? 현 시점만 딱 놓고 봤을 때 가장 현명한 판단은 뭐야? 콜라비야? 가장 현명한 건 콜라비? 이거는 살만해요, 여러분들. 쿠키 급속 성장팩 이거 어때? 여러분들이 판단했을 때 이거는 오바야? 개쓰레기야? 그래요? 개쓰레기야? 아, 돈 땅에 버리는 용도야? 이거는 픽업 쿠키백 팩은 어느 정도야? 픽업은 좋아요? 요거는 특급 픽업 종합팩은 이건 괜찮아? 아, 이거 두 개만 사자 그러면. 가자! 보라색! 아, 이거 과금하면은 보라색이 안 뜨고 그냥 안 하면은 보라색이냐?
날 막을 순 없을 거야.
어? 천장인가?
날 막을 순 없을 거야.
어, 뭐야? 뭐 이렇게 잘 나와?
오, 4성.
가까이 오지 않는 게 좋아.
뭐야, 이거 원래 이렇게 잘 나와?
아까워.
5성 달 수 있는 건가 이제? 운이 엄청 좋은 거야?
살아서는 실시하고
쓱 하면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두 번만 하면, 두 개만 한 번만 더 해보자. 오!
순 없을 거야.
야, 뭐야, 왜 이렇게 잘 나와? 원래? 원래? 보라색! 아, 잠깐만. 하나만 더 나오면 돼 있잖아. 보라색! 오! 완성이다! 뭐야, 얘. 아, 보라색! 아, 이게 안 나오네. 야, 원래 이게 안 나와야 되는데 내가 아까 운이 좋은 거였어? 오! 떴다! 아, 왜 다크가 나와? 아, 5성 거의 다 와가지고. 아니, 저거 진짜, 진짜 안 나오네. 나 저거 잘 나온 줄 알고 있었는데 저거 진짜 안 나오는 거였네?
거칠게 놀아볼까?
아, 저거 안 나오는 거구나. 나와! 와, 이게 정상이구나. 이거 먼저 뽑자. 아, 뭐야, 좋은 거야? 오! 끝! 락스타 거네? 뭐야, 이거 원래 이렇게 잘 나와? 뭐야, 안 나오네? 어, 이게 정상이구나. 뽑기를 안 해봐가지고 잘. 보라색! 아! 야, 이거 진짜 안 나와! 다음 뽑고 하자고요? 와, 왔다.
날 막을 순 없을 거야.
아, 이건 천장이야? 하나 줘!
완품 하나만 더 나오면 5성이잖아. 보라색! 보라색! 아이씨. 와, 근데 안 나온다. 아, 이것까지만 사자. 딱 한 번만 해도 나올 것 같아. 마지막. 마무리! 아, 왜 레제 나와.
생각보다 짜릿할 거야.
잔인하다, 잔인해. 이거 여러분들 다 그냥 승급해도 돼요? 돼? 일단 얘는 얘만 좀 집중적으로 키워야 되겠다. 그러면. 아, 28,000 됐다. 나 이거 할 수 있다. 드디어 됐다. 씨. 나 여기 처음 해봐, 처음. 야, 64,000 이 사람 뭐냐? 야, 64,000은 처음 본다? 전투력? 아, 일로와. 나도 이제 야, 딜 보소? 야, 누구야, 딜 누가 이렇게 잘 넣는 거야? 야, 핵딜러 누구야? 와우! 야, 딜, 야, 딜 누구냐? 든든하구만! 막타. 신의 컨트롤! 오! 아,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고 제가 혼자 또 따로 파밍해서 올게요. 좀 올려서 5단계 할 수 있게끔.
후회할 선택은 하지 않아.
아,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, 여러분들. 영상 끄기 전 잠깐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. 알람 설정도 전체 알람으로 꼭 해주셔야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